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요거 다시 올라왔는데 네온 섀도우에 기다려봐. 내가 생각해도 이거 한 내가 볼 때 네온 섀도우 아니라고 칠게요. 일단 섀도우 한 6마리는 올려야 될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뭐 아코니 빼도 메가 네온 자체만 치면은 메가 네온 자체만 치면은 그 정도 될 것 같고, 네온 박드까지는 거의 뭐 한 7마리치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섀도우 올리고 여기다가 싹 다 추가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추가까지만 가겠습니다. 추가까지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9, 8. <laughs> 박드 아니면 안 된다는 마인드인데 일단은 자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여기다가 그냥 박드 아니고 섀도우 네온 섀도우 박드 유니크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볼게요. 7. 박드가 추가됐습니다. 오케이. 아, 잠깐만. 요러면은 올리고 계산해볼게요. <laughs> 아, 계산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요 정도면은, 오케이. 나 요거에 할게. <laughs> 요거는 콜 할게. 콜. 이번엔 콜 누릅니다. 상대가 이번엔 계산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좀 더 추가하라 그럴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박드 하나 더 올려갖고 생각하고 있는 거 기다려봅시다. 아, 좀 더 추가하는 건데. <laughs> 나도 좀 더 추가. 자, 가득 채웠다. 마무리 가자, 친구야, 이제. <laughs> 이제 the end 우리 마무리 하자고, 이제. 3, 2, 1. 마무리 콜? 마무리 가자. 오케이. 자, 요렇게 드디어 <laughs> 그 기나긴 거래에 드디어 메가네온 쉐드, 메가네온 얼드 플러스 네온 아코니 플러스 박드까지 하면서 드디어 거래가 성사가 되었습니다. 드디어 이 거래가 드디어 오랜 서로의 밀당 끝에 드디어 성사가 되었네요. <laughs> 아주 아주 오랜 밀당 끝에 되었고, 자, 요번에 가보도록 합시다. 자, 정미나님. 일단은 자 보도록 하면서 일단은 원숭이 몽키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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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마리가 올라오면서 자 보도록 합시다. 몽키킹 4마리 올라오면서 몽키킹 4마리 일단 박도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 거래할지 안 할지 모르겠으니 일단 보도록 합시다. 4, 3, 2. 여기다가 네온 한 마리 정도 좀 추가하고 그 다음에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9, 8, 7, 6. 자, 일단 보도록 하도록 하고, 다음은 일단은 0622님. 일단은 SHR 062님. 일단은 아직까지는 이거 두 개로 구할게요. 근데 <laughs> 이거 나 지금 저기 창고라고 표현해야 되나? 저 있잖아, 다른 캐릭터에 지금 두 개 있거든요, 아직. <laughs> 이거 구하면 세 개거든. 근데 이거 거래가 안 들어와. <laughs> 이거 출석 체크 때문에 일단 물약 두 개로 거래는 하는데 이거 거래가 안 들어와. <laughs> 거의 끝인데 거래 안 들어와. 미치겠어. 그렇다고 이 끝에 거를 하나로 구하기도 애매하고 두 개로 거래는 잘 돼요. 자, 일단은 이 친구는 뭐 네온 늑대 아까 팔았던 아니네, 다른 사람으로 거래됐네. 뭐야, 거래 씹혔구나. 세 번째 이번엔 씹혔나? 이번에는 뜬 것 같아요, 창이. 자, 일단 보겠습니다. QHQH님 일단 보도록 하면서 과연 일단 벌 올라왔습니다. 벌 올라오고 벌은 뭐 진화시켜주기가 애매한데 벌 두 마리 올리는 거밖에 없는데 벌 두 마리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 거래됐죠? 아까 그 친구네. 똑같은 친구네. 7, 6, 5, 4, 3, 2, 1. 자, 일단 거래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 거래되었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벌 두 마리 올린 거고. 자, 다음은 과연 어떤 거가 올라올지 보러 가시죠. <laughs> 거래 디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자, 이번에는 917님 일단 거래 들어오면서 핸섬보이 917님 일단 얼드 올라왔습니다. 얼드 올라오면서 어디 봅시다. 아까 네온 팔았나? 네온 찍찍이에 네온 유니콘에 구미호 두 마리 올리도록 할게요. 10대 이혼에 얘.
9, 8, 7, 6, 5, 4, 3, 2, 1. 자, 이제 거래할지 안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절당하면서 근데 없어. 뭐 여왕벌에다가 없어. 꼬부기에다가 네온 찍찍이 끝. <laughs> 없어. 4, 3, 2, 1. 일단 수락 눌러볼게요. 과연 거래할지 안 할지. 5초 갑시다. 5, 4, 3, 2, 1. 자, 다음 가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12님 거래하면은 1, 2, 3님 거래 들어왔습니다. 자, 과연 이번에는 황금 드라곤 올라오면서 어디 봅시다. 황금 드래곤 올라오면서 여왕벌에 꼬부기에 닌자 2마리까지만 올리도록 할게요. 9. 거절당하면서 아까 내가 뭐 올렸죠? 1등에다가 여기까지만 올리도록 할게요. 6, 5, 4, 3, 2, 1. 자, 일단 수락 누르면서 5. 자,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이거 조심해야 돼. <laughs> 이거 매니저님 아니야. C2야. <laughs> 이제 구별이 돼. 그전에는 딱히 뭐 언급이 없어갖고 몰랐는데 이제 구별이 돼. 아, H님 그냥 가지세요. <laughs> 아, 팬 이름 봐요. 아, 근데 같은 친구네. 같은 뭐지? 다른 사람인데 같은 그런 걸로 일단 거래하시네요. 안 돼. 그냥 주면은 안 돼. <laughs> 뭐라도 가져가야 돼. 뭐라도 가져가야 돼. 의도는 봤어요. 의도는 봤는데 뭐라도 가져가야 돼요. 오케이. 이래도 평소보다 용까지 들어있으니까는 이름은 봤어. 이름 봤어. <laughs> 그래도 뭔가 이제 거래할 때는 곤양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해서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눌러 그냥 눌러도 괜찮아. <laughs> 잘했어요. <laughs> 자, 일단은 마지막 거래 가보도록 합시다. 아, 다 이게 E인데 A랑 다른데 이분도 이런 식으로 그냥 주시네요. <laughs> 0722님. 과연 마지막 거래는 어떤 거가 올라올지. 일단은 파란 스케이트보드 평소 제가 구하던 대로 구하도록 할게요. 타는 물약으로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구하던 대로 타는 물약 올리면서 얼드 달라고? 아, 스케이트보드. 네온. <laughs> 자, 하나만 더 거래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벌 올라왔습니다. 타는 벌. 이거 나한테 구한 벌 아니야, 혹시? <laughs> 내가 준 벌 아니야? 벌에다 팽수 껴드릴게요. 나한테 벌 받아갖고 증폭시키는 거 아니야? 증식하는 거 아니야? 벌 올리면 내가 벌 2개 올리니까 모르겠지만 이따 볼게요. H형 좋은 거 주라. 이 정도면은 이득 인정? 타는 게 달려있어서 아니려나? 자, 이따 보도록 할게요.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 타는 게 달려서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디 봅시다. 여기다가 그러면은 타는 오리 포함시킵시다. 9, 8, 7, 6, 5, 4, 3, 2, 1. 일단 수락 누르면서 과연 될지 안 될지 일단 거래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거래하도록 하고 여러분 댓글로 자유롭게 거래하시기 바라면서 일단 마무리하면서 여기까지. 뿅.